비켜 임마. 이게 정신 나갔나 지금. 정장 류 앞에서 주차를 해놓으면 어떻게 양심 있는 거야? Bye. 나중에 봐요. 알겠 bye bye. 뭐 17유로 거슬러 달라고? 이게 지금 돈 자랑하려고 왔냐? 야. 10원짜리로 줄 테니까 집에 가서 동전치기하고 놀아. 오케이. 어. 집에 가서 동전치기하고 노세요. 야, 동전 부자네, 부자 어? 동전 부자야. 누가 돈 자랑하려고 어돈 자랑하려고 온거 같아 쟤는 아니 할멈이 진짜 할멈 할멈이 20원짜리 줄게 어좀 봐준거야 내가 원래 10원짜리 주려다가 바쁘니까 운 좋은줄 알아라 고맙다고? 是吧？